자, 삼각형의 높이를 구할 텐데 얘는 이제 각을 일반으로 일반화시킬게. 이런 거 잡을 때 어, 요 위에 있는 꼭지각 쪽에 각을 찾아내는 게 문제 풀기가 편해. 요 각을 알파라고 할게. 반대쪽 요 각을 베타라고 할게. 알파 베타로 잡았을 때 그럼 일단은 지금 어, A와 마주보는 요 비씨, A와 마주보는 요 길이를 안다고 가정할게. 요 길이를 만약에 A와 마주보는 각을, 변의 길이를 small a라고 준다면 여기서 H를 구할 때 어떤 식으로 구할 수 있냐면 일단 첫 번째 비에이치를 구해. 두 번째 씨에이치를 구해서 마지막에 세 번째 식을 잡아낼 건데 식은 뭘 잡아낼 거냐면 비에이치와 씨에이치를 더하면 얘가 A다. 이런 식으로 식을 만들 거야. 그래서 비에이치를 잡아내면 이게 비에이치 뭐라고 잡을 수 있어? 여기서 H분의 H분의 비에이치가 알파에서 보면 뭐가 되지? H분의 비에이치가 알파에서 보면 탄젠트 알파잖아. 따라서 비에이치 길이는 H 곱하기 탄젠트 알파야. 그래서 비에이치를 구하면 얘는 H 곱하기 탄젠트 알파라고 얘는 일 번식 잡아낸 거야. 마찬가지로 이 번식을 잡아주면 베타에서 보면 에이에이치분의 small h, small h분의 씨에이치를 하면 얘가 탄젠트 베타야. 따라서 씨에이치를 구하면 h 곱하기 탄젠트 베타일 테니까 씨에이치가 h 곱하기 탄젠트 베타야. 그걸 마지막에 대입해. 그러면 h의 탄젠트 알파 더하기 h의 탄젠트 베타는 a가 될 테니까 h로 묶어내. 그러면 탄젠트 알파 더하기 탄젠트 베타는 a가 되고 따라서 마지막에 h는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를 나눠주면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분의 a다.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야. 아마 얘가 숫자였을 때는 쉬웠을 거야. 숫자에서는 쉬웠는데 지금 문자로 바뀌면서 어려울 텐데 일단 문자도 그래도 할 수 있어야 돼. 오른쪽을 또 볼게. 오른쪽에서도 각을 요 A 기준으로 A 쪽 위쪽에서 잡아. 요 A 큰 각을 알파로 잡을게. 조그만 각을 요 각, 요 각을 베타라고 잡을게. 얘도 마찬가지로 선분 비씨의 길이를 A로 잡을게. A로 잡고 나서 그럼 제일 먼저 씨에이치를 구하고 두 번째 비에이치를 구하고 세 번째 식을 잡아낼 건데 식이란 건 큰 애, 큰 비에이치에서 작은 애를 뺐을 때 A가 나온다. 이런 식을 만들어 줄 거야. 그럼 씨에이치를 구하기 위해서 씨에이치 작은 애네. 씨에이치를 구하기 위해서 베타에서 보면 탄젠트 베타가 누구니?
탄젠트 베타가 H분의 씨에이치가 될 테니까 요 식에서 씨에이치를 구하면 양변에 H 곱하면서 H 곱하기 탄젠트 베타가 될 테니까 씨에이치는 H의 탄젠트 베타라고. 마찬가지로 두 번째로 알파를 이용하면 탄젠트 알파라는 애는 H분의 비에이치야. 그래서 비에이치를 구하면 얘가 H 곱하기 탄젠트 알파니까 비에이치에다가 H의 탄젠트 알파를 집어넣어. 그리고 이제 걔를 세 번째 식에다 대입해. BH 대신에 H의 탄젠트 알파 빼기 H의 탄젠트 베타는 A가 될 테니까 H로 묶어내. 탄젠트 알파 빼기 탄젠트 베타는 A. 그래서 마지막으로 H는 양변에 탄젠트 알파 빼기 베타로 나누면 탄젠트 알파 빼기 탄젠트 베타분의 A다. 이런 식으로 구해줄 수 있다고. 자, 아마 굉장히 지금 어렵게 느끼실 거야. 숫자가 아니고 문자일 테니까. 그런데 가끔 이런 애들을 묻더라고, 학교에서. 물론 알파 베타 대신에 뭐 우리가 모르는 각, 뭐 이십 도, 칠십 도 뭐 이런 식으로 주기는 하는데 그런 각을 풀려면 이런 계산을 할 수가 있어야 돼.